자, 다음 삼십사 번 합시다. When scientists make an important new discovery or experimentally prove some hypothesis, they do not, in general, keep that information to themselves so that they alone can consider its meaning and derive additional theories from it. 자, 문장이 좀 길긴 한데 천천히 한번 해봅시다. 자, 뭐 할 때 과학자들이 중요한 어떤 새로운 발견을 한- 해낸다거나 아니면은 실험적으로, 자, 부사자리야, 검증을 하는 거지. 뭐를 해? 어떤 이제 가설들을. 자, 그럴 때 검증해낼 때 they do not, 그들은 뭘 안 해? 자, in general, 일반적으로 do not keep 이렇게 걸리는 거지. 자, 그 keep that information, 그 정보를 to themselves, 그들 스스로에게만 keep하지 않아. 무슨 얘기야? 자기들끼리만 내가 발견했다고 해서, 내가 해냈다고 해서 내 걸로만 나만 알고 그냥 있는다는 얘기가 아니야. 그 정보를 스스로만 간직한다는 얘기는 아니다. 자, 자, 나만 알고 있는 건 아니다. 자, so that 뭐 하려고? 그들이 alone, 그들 혼자만 can consider its meaning. 자, 생각을 하는 거지. 그것의 의미를 생각을 하고 그리고 derive 하면은 추출하다는 뜻이지. 뭘 뽑아낸다는 얘기야. Additional theories from it. 자, 추가적인 이론을 그것으로부터, 자기네가 한 그 발견이나 이런 걸로부터 뽑아내려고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얘기야. Instead, 그러지 않고 그들은 publish their results and make the data available for inspection. Publish 한다 그랬는데 이 publish 한다는 얘기는 발표한다는 얘기야. 공개적으로 발표를 해. 자기네가 낸 그 결과들을 발표를 해서 그래서 어떻게 make the data available. 자, 오형식 구조지. 그들이 만들어낸 그 데이터, 자, 실험 결과나 뭐 이런 것들, 발견들, 그 데이터가 사용 가능하게 해. 어떤 데 사용이 가능하게 해? Inspection. 자, 뭐 면밀한 검토, 조사지. 자, 점검이지. 이런 거를 이제 가능하도록 만든다 이거야. This makes it possible. 자, 이것이 그것을 가능하게 해. 자, 여기서 그것이 뭔지 아직 안 나왔지. 가목적어고 진목적어가 뒤에 for 이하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다른 과학자들이 뭘 하는 걸 가능하게 하느냐? To reconsider, 다시 생각하는 거지. 다시 따져보는 거야. 재고하다라는 뜻이지. 자, 재고하는 걸 가능하게, 그들의 데이터를. 그리고 possibly, 아마도 refute. 자, refute는 무슨 뜻이지? 반박하다. 논리적으로 반박하다 하면 또 논박이 되는 거고. 자, 반박하는 거를 가능하게 만든다라는 얘기예요. 자, 됐지? 아, 그들의 conclusions를. 자, 그들이 낸 결론을 반박하는 것도 어쩌면 가능하게 만든다. 근데 more important, 더 중요한 건 뭐냐면 though, 근데 자, 더 중요한 건 it makes it possible for other scientists to use that data to uh, construct new hypotheses and perform new experiments.
자, 그것. 여기서 그것이 나온 거는 이게 앞에 나온 내용이야. 자, 뭐냐면은 앞에서 자기네가 뭘 새로운 걸 발견했을 때 공개하고 해서 어, 그 사람들한테 알리는 걸 얘기를 하는 거지. 그 자기네 연구 결과를 그렇게 하는 것이 뭘 가능하게 하느냐. 자, 이게 요게 지금 it이 가목적어고 if possible 요거는 또 목적 보어죠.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데 그것이 뭐냐 하면 또 마찬가지로 for 플러스 목적격부터 해가지고 쭉 나오는 게 여기가 진목적어가 되는 거야. 자, 어떻게 되느냐? 다시 더 중요한 건 근데 그것이 만든다. 그것을 가능하게 만든다. 그것이 뭐냐? 다른 과학자들이 사용하는 거지. 그 데이터를 사용해가지고 뭐 하는 거지? 새로운 그 hypothesis. 자, 여기 es 붙으면 이게 복수야. 아까는 is였지. 이게 가설들이지. 그러니까 새로운 가설들을 구성을 하고 그리고 수행을 하게 하는 거지. 새로운 실험들을. 그런 거를 하는 걸, 그러니까 다른 과학자들이 어, 그 데이터를 사용해서 이렇게 새로운 가설을 세운다거나 아니면 새로운 실험을 수행한다거나 하는 것도 가능하게 해준다. 됐죠? The assumption is that. 자, 그러면 이 assumption은 무엇이냐라고 했는데 여기 assumption은 그냥 가정이라고 하잖아. 사실 이 가정이라는 말이 여기서는 전제처럼 쓰였어. 전제는 원래 다른 말로 premise라고 하거든. premise. 아이고, 쓰다 말았네. 자, premise라고 하는데 이게 전제가 되는데 여기서 assumption은 그런 의미로 쓰였다라고 보는 게 좀 맞는 것 같아요. 자, 어떤 생각을 하고 이렇게 다 공개하냐라는 내용이야. 자, 어떤 생각을 하고 공개를 하느냐, 그 assumption이 무엇이냐라고 하면 that 이하다라는 거야. Society as a whole. 자, 사회가 전체적으로 will end up ing. 알고 있지? end up ing. 결국 뭐 하게 되다? 더 알게 될 거라는 거지. 더 알게 될 거다. 어떻게 할 때? If, if information is spread as widely as possible. 까지 먼저 가능한 한, 자, as 원급 as possible 나온 거 알고 있죠, 이거? 자, 가능한 한 널리 확산이 된다면 결국 사회가 더 많이 알게 될 거다 이런 얘기잖아. 자, 뭐가 아니라 rather than 뭐가 아니라 being limited to a few people. 몇몇 사람들. 자, 이거를 처음에 수행해서 자기네끼리만 알고 있는 이런 상황을 얘기를 하는 거겠지. 그런 사람, 몇몇 사람들한테만 제한되는 것이 아니라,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자, 이렇게 뭐뭐라기보다는 혹은 뭐가 아니라 이렇게 해석하면 돼. 자, 여기서 중요한 거 being limited. 요게 지금 되게 중요하겠지. 자, being하고 pp 썼다. 요거 아예 외워놓읍시다. 알겠죠? 자, 어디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들에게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자, 요거 지금 being 피피에서 수동형으로 썼다는 거 중요합니다. 자, 마지막 문장. 자, in a strict sense. 자, 엄밀한 의미에서 봤을 때 every scientist, 모든 과학자는 depends on, 뭐에 의존하고 있다? 어디에 의존해? The work of other scientists. 다른 과학자들의 연구에 의존한다. 자, 말이 되죠? 다른 과학자들이 이렇게 뭔가를 해냈어. 그래가지고 그거를 다 공개하니까 그걸 가지고 우리가 또 뭘 할 수 있고 뭘 할 수 있고 또 내가 한 걸 가지고 또 다른 사람이, 다른 과학자가 또 내 연구에 기반해서 뭘 이렇게 계속 수행하고 우리 서로 서로 의존하고 있겠지. 과학자들 입장에서는. 자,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자, 여기 지금 삼십사 번.
삼십오 번 바로 갈게요. <clears throat> 자, 천구백삼십 년대 옛날 얘기가 나오네. 자, 천구백삼십 년대 어, the British psychologist Sir Frederick Bartlett asked people to listen to folk tales from other countries and then recall these stories at a later date. 자, 이제 이 British 그 영국의 심리학자인 이분이 자, 사, 저 사람들한테 뭐 하라 그랬어? 귀 기울여서 잘 들어보세요. Folk tales를 들어보세요. 뭐 민간 설화 이런 거지. 근데 다른 나라의 민간 설화야. 그 다음에 그 리콜 해봐라. 자, 기억을 해봐라. 다시 떠올려봐라. 이 이야기들을 나중에, 나중에 다시 떠올려 보라는 요런 실험을 진행을 했어. 자, as you might guess. 아마 뭐 어떻게 추측할 수 있겠지. 당신이 추측할 수, 추측하듯 아마도 추측을 이렇게 하겠지만 unfamiliar familiar stories were not remembered as well as familiar stories. 자, 이게 익숙하지 않은 이야기들은 기억이 잘 안 되지. 뭐뭐만큼 잘 친숙한 이야기들만큼 잘 이해가 어, 저 기억이 잘 안 될 거야. 아, 요거 하나 써놓읍시다. 여기 stories가 앞에 뒤에 다 똑같이 반복된 거 별로 안 좋지. 이거 사실 요럴 때 부정대명사 ones를 쓰, 어, ones를 쓰는 게 좋습니다. 자, 요거를 ones로 바꿔서 쓰는 거에 대해서 조금 어, 필요할 것 같아요. 어, 요거는 좀 알아놔. 이렇게 paraphrasing 될 수 있으니까. 오케이, 다음. Surprisingly, 놀랍게도 그러나 errors in memory. 자, 기억 속에 기억상의 이 에러들, 오류들이 자, 친숙한 이야기는 아니니까 오류가 많이 나겠지. 기억이 잘 안 되겠지. 근데 이런 게 랜덤한 게 아니었대. Were not random. 무작위가 아니래. 자, 무슨 말을 하려는 걸까? Rather, 그, 그 오히려 그런 게 아니고 subject. 자, 이게 subject들은 누구냐면은 피실험자들이야. 실험에 참가한 이 사람들. 그러니까 심리학 실험에서 어떤 응답을 한 사람들이지. 이 사람들이 often rewrote. 자, 다시 썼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어. 다시 썼다. 자, 다시 썼다라는 얘기는 이거는 뭐냐면 어, 뭔가 창작을 하는 느낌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 자, 요거 그래서 좀 눈여겨봐야 되는 단어야. Rewrote. 어, similar parts of the stories in their own minds. 자, 봐봐. 그 이야기의 비슷한 부분들. 자, 비슷한 부분. 그들의 마음속, 자기 마음속에 있는, 머릿속에 있는 이야기의 비슷한 부분들을 다시 썼어. 특히 어떤 부분이냐면은 that 이하가 수식하고 있겠지. That made the least sense to them. 자기한테는 제일 잘 이해가 안 되는 거. 자, make sense 하면 이해하다, 이해되다 이런 얘기잖아. 그들한테 이해가 제일 잘 안 되는. 자, 이거 최상급이지. 제일 잘 안 되는 어, 그런 부분들을 특히 다시 썼다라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일까? 창작을 했다고. 이런 느낌이 좀 들지.
자, Bartlett concluded that. 자, 이분이 Bartlett이 이제 뭐라고 이제 결론을 내렸냐 하면 that 이하라 결론을 내리셨는데 when facing problems. 어떤 문제를 이제 맞닥뜨릴 때, 직면할 때 어, 사람들이 draw upon mental schemata. 자, 정신적인 schemata. 자, mental schemata는 이게 무슨 말인지 뒤에 나옵니다. 바로 여기 지금 뭔 말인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컴마하고 or하고 요거 쓰였잖아. 이 or가 동격의 역할, 동격을 이제 표현할 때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여기서 동격으로 봐야 돼. mental schemata를 draw upon 했다. draw upon 했다는 얘기가 무슨 말일까? 여기 지금 draw upon 요것도 조금 알아놔야 될 것 같은데 사람들이 뭘 한다? 뭔가를 좀 이렇게 끌어와서 활용한다는 뜻이야. 이게 mental schemata를 활용했어. 이게 뭐냐면은 shelves of stored knowledge in our brains. 우리 두뇌에 저장된 지식의 선반들이다라고 하고 있지. 자, 이게 저장된 지식의 선반이다. 선반인 mental schemata를 사용한다. 오케이. 뭐 하려고? To fill in. 자, fill in은 채우는 거야. 어떤 틈을 메우는 거야. 자, any minor gaps. 자, 그러니까 뭔가 사소한 그런 틈, 차이들이겠지. 이거를 우리 기억 속에 있는 틈을 메우려고 mental schemata를 사용하는데 이 mental schemata라는 거는 뭐다? 자, 우리 두뇌에 어, 저장된 지식의 선반이다. 오케이? 자, 그러니까 이거를 좀 쉽게 얘기를 하자면은 무슨 말일까? 자, 우리가 외국 얘기를 뭐 이제 민간 설화를 들었는데 기억을 하려고 했더니 이게 처음에 들을 때부터 뭐 이건 좀 이상한데 하고 이게 무슨 소리지 하고 잘 이해가 안 가는 게 있어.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이해를 하고 기억을 해내는 데 있어서 이해 안 되는 부분을 우리가 생각했을 때 우리 머릿속에 있는 상식이나 원래 기존의 지식이나 여기서 말이 되는 쪽으로 각색을 해가면서 우리가 다시 rewrote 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그 원래 들었던 스토리하고는 맞지 않으니까 오류가 맞지. 자, 근데 그 오류 부분을 자기가 이제 기억을 못하는 이유는 애초에 어 기억 애초에 이해가 안 돼서 그런 거고 이해를 자기가 할 수 있는 방향으로 다시 이거를 어 틈을 메꿔서 쓰기 위해서 기존의 지식들을 사용을 해가지고 쓰더라. 그러니까 이건 무작위는 아니다. 자, 이런 결론이 난 거지. 자, 됐죠? 마지막 문장. Therefore, 따라서 remembering is an imaginative process that involves building upon past experiences. 자, 이 부분이 좀 중요하겠지. 여기 이제 빈칸으로 나올 수 있어서 선생님 이렇게 별표 쳐놓게. 자, 기억이라 기억을 하는 것이라는 것은 imaginative process다. 이게 뭐다? 뭔가 상상을 하는 과정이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지어낸다 그랬잖아. rewrote 한다 그랬잖아. 그제? 자, 근데 이게 어떤 거를 활용해서 상상해서 뭔가를 짓는 과정이야? 뭐를 포함해? building upon. 자, 어디 위에다가 쌓아 올리는 거지. 과거의 경험에다 쌓아 올리는 거야. 과거의 경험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미 머릿속에 알고 있는 거, 우리한테 말이 되는 거, 그 위에다가 이야기를 쌓아 올려서 새로 지어내는 부분이 있었잖아. 그러니까 요 말이 딱 마지막 문장에 맞아 떨어지지. 그래서 요거는 어, 선생님 생각에는 여기를 변형해서 빈칸 변형으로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 한번 강조하고 여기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기억이라는 것은 상상하는 과정이다. 뭐를 포함하는, 자, 대주격 관계대명사고 뭘 포함하는, 쌓아 올리는 거를 포함하는, 과거의 경험 위에다가 쌓아 올리는 거를 포함하는 상상의 과정이다. 자, 됐죠? 여기까지 삼십오 번.